정보부터 소통까지 분양부터 투자까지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, 믿고 보는 후기 빌라정보통.
네, 안녕하세요. 빌라정보통 윤성민 멘토입니다.
이태영 메이트입니다.
네, 어, 오늘은 그 의왕시 청계동, 네, 청계산 아시죠?
청계동이요? 어, 이름이, 이름이 왜, 예, 예.
어, 청계산 자락 바로 밑에 있는 동네에 와 있는데요.
어,
음, 넓은 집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어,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음, 이게 실평수가 혹시 몇 평이나 되나요?
네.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실평수가 서른두 평, 네, 무려 서른두 평이나 됩니다.
서른두 평. 어, 평형이 아니고 실평수죠.
도시, 실평수가 서른두 평, 도심권에서는 걸, 결코 찾아볼 수 없는, 음, 평수라고 보시면 되고요.
네. 그렇죠. 음.
뭐 이쪽으로 거, 이 거실 view로 보이는, 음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막힘이 없고 바로 이 산이 보이죠? 네.
와, 이게 청계산이라는 말씀이시죠?
그렇죠, 그렇죠. 청계산이 쭉 이어져 있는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.
어, 여기 표지판에는 청계천도 돼 있는데,
청계산 밑이니까 청계천, 청계산 밑이니까 청계천, <laughs> 청계천.
아, 그래서 이게 그 서울에 있는 청계천이랑 같은 건가요?
어, 그, 같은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 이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예. 이어진다고?
물줄기가. 네네네.
아, 그러면 배만 타고 가면 서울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는?
음. 음. 네, 맞습니다. 아, 배는 못하죠, 여기서.
<laughs>
그냥 뭐 전원주택 삶을 꿈꾸시는 분들의, 분들에게는 음, 저희가 또 추천드리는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음, 음.
어, 거실 사이즈가 어느, 엄청나게 넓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뭐 말씀 안 드려도 가구라든지 이런 거는 좀 큰, 큼직큼직한 사이즈가 들어와도, 네.
아, 네. 거기에다가 요 천장에도 에어컨이 돼 있어서, 와, 예.
네네네. 지금 가동이 돼 있네요. 어우, 시원하네. 네.
그리고 또 거실을 더 넓게, 스탠드 에어컨 놓는 것보다도 더 넓게 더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, 그렇죠. 음. 공간 차지를 안 하고 좋고요.
네.
네. 네, 평수가 넓다 보니까 네, 좀 목소리를 좀 크게 해야 돼. 네, 거실 옆으로 주거 분리 형태로 되어 있네요. 음, 주방.
음, 주방.
주방 먼저 보실까요?
아, 여기 보시면 일단 냉장고 자리도 두 대, 또 양문형 냉장고 하나, 또 김치 냉장고 하나 이렇게 둘 수가 있고, 앞에 보시면 식탁 자리도, 예, 이렇게 또 따로 나와 있고요.
네. 음, 두 대 확보되어 있죠. 그렇죠. 확보되어 있고, 음, 식탁 자리가 또 나와 있고요. 음.
또 주방 환기창 또 크게 나와 있어요.
음흠.
제일 중요한 거는 주방 옆에 다용도실, 이거 굉장히 활용도 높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
네네네네. 주방 옆에 다용도실? 음. 그렇죠.
여기다가 뭐 수납장 짜셔서 놓을 수도 있고, 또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자리에다가 양파 같은 거, 쌀 이렇게 놔가지고 바로바로 여기서.
음. 음. 그렇죠, 그렇죠. 네, 바로바로 이용하시는, 음, 선호하시니까.
네. 음.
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게 뭐죠?
아, 예.
한샘. 한샘 전기레인지?
전기레인지 삼 구짜리가 들어가 있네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어.
자, 큰 방이죠, 안방?
네, 안방 한번 보실게요.
네, 안방 요 사이즈가 진짜, 야, 이거는 뭐 물론 지역적인 저기가 있겠지만 서울에서도 이 정도의 일 점 오 룸 막 나오고 그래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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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, 엄청 넓어요, 정말로.
그렇죠. 음. 안방 사이즈가 좀 어마어마하게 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
음.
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
네.
네.
그리고 여기 화장대 또 미리 설치가, 그렇죠.
네, 화장대랑 붙박이장. 이거 문을, 어, 이거 문을 열, 이렇게면 네, 붙박이장이 좀 숨어 있네요.
이렇게.
네. 숨어 있는 모습.
음, 이것도 공간 활용하기가 좋고, 이 부부 욕실도
음. 아이고, 부부욕실의 샤워 파티션이.
하, 이거는 정말 뭐 거짓말 조금 못해서 저한테 이 정도 공간만 줘도 저는 살 수 있어요. 그만큼 넓습니다.
음. <laughs> 네.
네. 네. 넓은 부부 욕실.
네, 맞습니다. 넓은 부부욕실.
넓은 부부 욕실 보셨고요.
네. 이제 메인 욕실 봐야죠.
메인 욕실. 아, 또 끝내줍니다. 어우, 뭐야 이거.
음.
아, 아직 공사가 이쪽에 덜 됐네요. 어, 뭐. 아, 이게 타일이 아니고 옆에다 어디 붙이, 붙이실라 그러나?
아니, 그, 그냥 멋으로 이렇게 깔아놓은 것 같아요. 밟지 마세요.
아, 그런 거 그래요?
네, 밟지 마시고.
<laughs> 자, 샤워부스 있고 또 대형 환기창이 있어요.
음.
어, 또 이게 지금 환기창이 이렇게 있다고 해서 밖에서 보일까요, 이게?
어, 뭐 커튼이라든지 뭐 블라인드 처리하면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환기창이 또 크니까 욕실에 이제 곰팡이라든지 이런 거 물때 같은 거, 어, 습식으로 사용하시기 좀 좋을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. 네. 음, 맞아요.
네. 그다음에 여기가 중간방인가? 방이 다 커가지고, 어, 중간방.
음, 거의 중간방 작은 방 할 거 없이 다 커요.
음. 음. 침대가 들어와 있는데 이만큼의 공간이 또 있네요.
음, 그리고 요거는 지금 싱글 침대가 아니고 더블이에요.
여유가. 음.
어, 뭐 보통은 더 이제 집이 커 보이게 싱글을 놓잖아요.
음.
제일 작은 거.
네.
이건 더블 놓는 거고.
네. 또 음, 작은 중간방의 창도 이쪽으로 막힘이 없는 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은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.
음.
그 다음에 이제 작은 방 쪽을 한번 볼까요?
아, 작은 방 크기도 정말 정말 크네요.
작은 방도, 음, 네.
어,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하지만 서울 지역의 투룸 안방보다도 살짝 큰 사이즈예요.
음, 네.
네.
뭐, 자, 어린 자녀들도 마찬, 음, 사용해도 충분하고 어른이, 성인이 사용하셔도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, 음, 자랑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네, 충분합니다. 음.
네. 그 다음에 이쪽에 아직 그 현관을 안 보여드렸죠? 이쪽이 또 현관이 또 예술인 것 같아요.
아, 예, 그렇죠.
이 집은 장점이.
현관이 예술이에요?
네. 일단은 나와 볼까요?
어디가,
이 전실인데 전실 공간이 이만큼이 돼요.
음.
근데 이제 우측으로 신발장이 숨겨져 있어요.
네.
하나, 둘, 셋, 네 칸.
음.
네 칸으로 이제 신발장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 넓은 전실 때문에 뭐 자전거라든지 유모차 옆에 따로 두셔도 공간이 이제 엄청나게 어, 넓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.
네. 음, 그래도 넉넉하네요. 네.
네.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가 어, 총 세 개 동 건물인데, 음, 두 개 동은 이미, 어, 임대 전세로 이제, 어, 임대로 이제 뺄 거고요. 요 한 개 동만 이제 분양 중에 있습니다.
네.
네.
음, 그럼 총 몇 세대가 되는 거죠?
음, 한 층에 두 세대씩 오, 오 층까지 해서 여덟 세대.
음. 여덟 세대고요. 일 층은 주차장이고.
네, 오 층은 이제 복층으로 나와 있고요.
네.
네. 어, 청계역, 청계역을 도보로 나중에 이제 신설이 될 건데, 청계역을 도보로 하시려면 한 십오 분 정도는 걸리고 차로 한 오 분 안쪽으로 충분히 이용하실 수가 있고, 이 현장의 또 장점은, 어, 분당, 판교, 그 다음에 이제 용인, 또 안양 되게 가까이 있기 때문에 어, 뭐, 차를 갖고 계신다 그러시면 얼마든지 충분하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십오 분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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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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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징적으로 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녹지 공간이 많고 산 아래쪽이고 뭐 천도로 하다 보니까 사실 요런 어떤 분위기를 찾는 분들은 이렇게 대가족인 경우도 있을 거고, 혹은 이제 우리 손주까지 있는 어르신들.
네. 음. 음, 그쵸. 그쵸. 음. 답답함이 싫어서 좀 넓은 집에 살고 싶으신 분들, 네, 에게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.
그렇죠. 네. 는, 예, 여기 오시면 진짜 마음에 딱 드실 것 같아요. 네.
네, 이상. 네, 이상 마칠까요?
그럴까요?
네, 이상 빌라정보통 윤성민 멘토였습니다.
이태영 메이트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.